어제 시켰는데 오늘 일곱 시쯤에 도착했어요. 여기서 처음 시켜보는데 완전 깔끔하게 왔어. 잘 먹겠습니다. 저는 무슨 곡물 맛이 되게 심하게 날 줄 알았는데 딱히 그런 것보다는 그냥 바삭한 토스트 맛 같아요. 되게 고소한? 불고기 맛나요, 불고기. 배추만두 세 개도 갖고 왔어요. 이마트 가서 키위랑 홍시랑 잼을 샀어요. 근데 이게 잼이 다른 잼들에 비해서 칼로리가 좀 낮더라고요. 백 그램당 백칠십오 칼로리. 그럼 빨리 저녁을 해 먹겠습니다. 다리가 또 아파와서 좀 풀어주고 갈게요. 음.
닭가슴살 소세지거든요. 이게 칼로리가 두 개 해서 백삼십 칼로리. 음. 일반 소세지랑은 좀 맛이 다른데 그래도 맛있는데. 이거 진짜 너무 궁금했었는데 한번 먹어보려고요. 한 포에 육 점 팔 칼로리. 그리고 어, 먹는 방법이 오백 밀리리터의 물과 함께 드실 수 있습니다. 음, 맛있다. 오랜만에 단호박. 음. 잘 먹었습니다.